안녕하세요. 타임경제연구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덕성이라는 종목인데요. 덕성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전부터 윤석열 관련주로 크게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반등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덕성이 왜 윤석열 관련주로 묶여 있는지 확인해 보면서 이제 차트 분석 추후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성 기업 개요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덕성 같은 경우에는 합성피혁의 제조, 판매 등을 주 영업 목적으로 설립되었다는 부분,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업 개요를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 쉽게 아실 수 있는 부분일 겁니다. 이런 덕성이 이제 윤석열 관련주로 묶여 있었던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이봉근 대표이사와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서울대학교 법대 동문이라는 사실로 인해서 인맥주로 묶여서 이제 덕성이 강한 반등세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이런 덕성뿐만이 아니라 뭐 서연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이제 서울대 법대 동문이라는 이유로 반등세를 강하게 나왔던 종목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추후에 그런 종목들을 조금씩 살펴보기로 하면서 이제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덕성 뉴스 공시 부분을 보셔도 이제 윤석열 관련 이슈가 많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제 덕성 윤석열 정계 진출 나설까, 이제 폭등이 나왔다는 이슈가 있습니다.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 정계 진출 기대감으로 인해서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런 정계 진출 기대감과 더불어서 지금 현재까지 이제 지지율까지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 관련주들이 반등세를 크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지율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밖에 나와서 지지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이버에 윤석열 지지율이라고 쳐보시면은 이제 윤석열 사퇴 후 지지율 수직 상승이라는 이슈들이 이제 많이 보일 겁니다. 이제 윤석열이 사퇴 이후 지지율이 수직 상승했는데요. 이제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고, 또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이낙연은 십사 점 구 퍼센트. 원래 이재명이 일 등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생각해 본다면 지금 윤석열이 이재명을 큰 폭으로 따돌리면서 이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윤석열 총장이 지금까지 대선 후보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지율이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다는 기대감 하나만으로 이제 반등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요. 윤석열 검찰총장 전 후보가 아직까지 이제 정당도 정하지 않았고 이제 대선 출마에 대한 의지도 나타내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해서 진입해 볼 만한 종목이기도 합니다.
덕성 차트에 대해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성 같은 경우에는 육천삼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 반등세를 강하게 보여준 종목으로 이 이후에 이제 삼월 이일 기준선 반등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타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금일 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수급을 형성하면서 이제 최고점을 형성하기도 하였는데요. 이 부분에서 잠, 잠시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은 이제 상한가 물량이 지속적으로 풀리기 시작하면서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럴 때 이제 주봉과 이제 월봉을 한번 보시면 좋은데요. 주봉 같은 경우에도 현재 보시면은 윗꼬리 라인을 정확하게 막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거고요. 이제 월봉 라인을 보신다고 하셔도 지금 윗꼬리 라인을 확실히 막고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흐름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윗꼬리가 전고점 저항대를 이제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면서 나오고 있는 흐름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체크해 보실 수 있으며, 이러한 흐름이 나오니 이제 상한가 부근에서 이제 물량이 강하게 잠기지 못하고 이제 지속적으로 풀리는 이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금일 상한가 물량이 잘 걸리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도 했는데요. 이제 분봉 자리를 한번 보면서 이제 신규 진입자분들은 어떻게 들어가셔야 좋을지, 그리고 기존 보유자분들께서는 이제 어디를 이탈해야 이제, 이제 익절을 해야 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덕성 오 분봉 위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성 같은 경우에는 분봉 흐름을 보신다면은 이제 상한가에 물량이 걸렸다가 이제 빠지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 이후에 다시 상한가에 걸렸다가 이제 풀렸다가 하는 반복을 하면서 이제 다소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다음에 소폭 하락하면서 이제 백이십일 선 라인에서 이제 지지를 받아서 박스권 구간을 그려나가기 시작하는데요. 덕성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사백 원 구간을 이제 지지 라인으로 보셔가지고 한번 가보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만 이천사백 원 신규 진입자분들께서는 이제 만 이천사백 원 구간을 중심으로 이제 신규 진입을 할 것인지 아니면 신규 진입을 포기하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 만 이천사백 원 구간이 이제 박스권 하단부 지지를 받았던 구간인 만큼 이제 이 만 이천사백 원 구간을 이탈할 시에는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에 오늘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시다면은 이제 만 이천사백 원 구간을 이탈하는지 아니면 이 구간에서 반등을 받는지를 확인하셔가지고 이제 추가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혹시라도 이제 만 이천사백 원 구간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이제 기보유자 분들께서는 익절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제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일봉상 이제 삼 일선 구간까지 이제 조정을 받는 구간을 이제 기다려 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덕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해당 종목에 대한 속보나 급등 기대주 추천은 영상 하단 링크 및 카카오톡 내 타임경제연구소를 검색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